저는 성공한 것보다 <laughs> 실패한 게 훨씬 많아요. 실패 속에서 배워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이 실패를 멈추면 그냥 실패예요. 근데 실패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 가서 성공을 하게 되잖아요. 이 실패는요, 무용담이 됩니다. 내가 옛날에 그랬었지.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한 다음에 반드시 배우는 게 있고 그걸 수정해서 다음에 또 나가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저희가 부업 관련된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올렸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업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 부족한가 봐요. 많은 분들이 계속 찾으시고 여러분들의 관심 있는 것들을 제가 말씀드려야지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온라인 사업 첫 시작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랑 제가 연초에 세웠던 계획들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떤 계획을 세웠고 그리고 그 실행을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는 걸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온라인 사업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종류는 요 정도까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입. 노브랜드죠, 대부분. 그래서 로켓그로스 입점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브랜드 셀링 혹은 브랜드 유통. 시중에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 뭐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리바이스, 폴로, 빈폴 뭐 이런 상품들을 저렴할 때 매입을 했다가 사람들이 원할 때 풀거나 혹은 온라인 소싱을 해서 하거나 아니면 벤더사를 뚫어갖고 하거나. 저희 온꿈사에서는 미카엘님이 하는 브랜드 셀링이 정말로 유명하죠. 그쵸? 그리고 구매대행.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의 유튜브의 대표 컨텐츠일 정도로 중국 구매대행, 일본 구매대행, 미국 구매대행, 유럽 구매대행, 해외에 있는 제품들 소싱을 조금 더 넓혀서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가 있겠고, 그리고 저희 온꿈사의 시그니처 브랜딩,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서 우리가 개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제품에 대한 고민과 제품과 사랑에 빠져서 정말로 괜찮은 브랜딩을 만들어서 제품을 온라인에 판매를 하는 이제 브랜딩, 이게 크게 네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사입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사입은요, 재고를 구매 후 판매하는 게 일반적인 과정이에요. 어떻게 보면 브랜드도 거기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브랜드는 내 상품화해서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일반적인 사입은 중국에 있는 거 그대로 박스도 하나 안 바꾸고 그대로 갖고 와서 판매하는 거, 이거 이제 사입이라고 얘기해요. 특징은 직접 제품을 대량으로 구매해서 보유한 다음에 판매를 하는 건데 대부분 저관여 상품들이 많아요. 그 뜻은 뭐냐면 상품에 내가 관여를 덜한다, 뭐 인증이나 식품 검역 같은 게 없는, 객단가가 높지 않은 그런 상품을 말하는 거고, 그런 상품을 사입해서 로켓 그로스에 넣는 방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장점은요, 아무래도 가격이 싸고 기대할 수 있는 가격은 조금 높기 때문에 마진율이 좀 많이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제품을 자유롭게 우리가 소량으로 사입을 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 제품을 살 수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을 또 조합을 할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요, 자본이 뭐 아예 안 필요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초기에 자본이 조금 필요하다라는 거, 뭐 열 개든 스무 개든 사야 되니까요. 그리고 재고의 부담이 있어요. 왜냐면 스무 개든 서른 개든 샀는데 안 팔리면 재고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한테 조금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자본금이 상중 하중에 중하종도 있고, 그리고 재고를 지니고 물건을 팔아볼 수 있는데 자신이 있고, 저관여 상품이기 때문에 인증을 안 받아도 되기 때문에 빨리 국내에 수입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국내 창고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그로스 로켓 창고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판매하고 싶고 트렌드한 상품을 좀 팔고 싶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엄청 빠르게 순환이 좋은 비즈니스일 수 있죠. 제품을 사입해 오는데 사업자 통관을 하는데 인증 없이 하니까. 제가 얼마 전에 로켓그로스 상품을 생각을 딱 한 게 있었었는데 그 상품을 바로 택해갖고 판매까지 얼마 만에 이루어졌는지 아세요? 열흘밖에 안 걸렸어요. 그 상품을 선택해서 창고에 들어와서 로켓그로스에 들어와서 판매가 된 게 딱 열흘 만에 일이에요. 금방 이루어졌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 팔렸어요, 벌써. 그래서 재고를 또 주문을 했는데 어, 좀 더 잘 팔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지금 이제 브랜딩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고 사입을 많이 한 다음에 잘 팔리는 것들을 브랜딩화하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소량 재고 사입해서 테스트를 거쳐서 본격적인 자본을 투하해서 브랜딩을 해서 내 걸로 만들어서 꾸준하게 팔 수 있고, 그 브랜드를 만들어서 스펙트럼을 확장해서 유사한 류의 그런 상품으로 또 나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브랜딩의 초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하나 있다면 로켓그로스 입점하는 것 자체가 이미 트래픽이 폭발되어 있는 쿠팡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또 그 쿠팡 안에서 그로스 제품은 또 상당히 많이 노출시켜 주기 때문에 별도의 마케팅이 정말로 많이 필요 없어요. 물론 이제 후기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없어도 그 정도는 팔린다. 그게 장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입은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브랜드 셀링 같은 경우는요, 이미 유명한 브랜드를 판매하는 방식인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은 reselling이라고도 말을 하기도 하고요. 온라인에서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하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많이 안 찾는 시점에 물건을 사입을 하게 되면 조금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점에 다시 물건을 판매해요. 그러면 그 시세 차익을 충분히 노릴 수 있겠죠. 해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장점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브랜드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별도의 마케팅을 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모델명을 나보다 더 잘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판매가 쉽다라는 거. 대신에 너무 판매가 쉽고 누구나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진율은 낮을 수밖에 없어요. 뭐 내가 판매하는 나이키 에어맥스는 뭐 금테를 두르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똑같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경쟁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판매 마진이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내가 신나게 어떤 상품을 잘 팔고 있는데 품절됐어. 근데 내가 재고를 컨트롤할 수가 있는 입장이 아니야. 그러면 더 이상 못 파는 거예요. 혹은 어떤 브랜드에서 더 이상 우리는 resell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제품을 판매하지 않겠어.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정품 소명이라든가 지재권 이슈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조금 단점일 수 있고요. 그래도 유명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공부도 하고 잘 알고 있고 평상시에 쇼핑 쪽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조금 더 재미를 느껴가면서 하기도 좋고요. 어찌 보면은 그런 상품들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런 브랜드 셀링을 추천해 드리고요. 자, 해외 구매 대행인데요. 구매 대행, 어, 구매 대행 뭐지? 뭐 나 대신 뭐 어디 가서 뭘 사오는 건가? 걸어가서 사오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제품을 해외에서 나 대신 대리 구매해갖고 통관은 대신 내 이름으로 해주는 그런 비즈니스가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하라고 해외 제품 대리 구매라는 말을 써놨어요. 너무 이해가 확 되죠. 어, 특징은 뭐 재고를 갖고 있지 않다. 그래서 올려놓은 제품을 그때그때마다 사서 보내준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재고를 구비하지 않더라도 그 제품을 올려놓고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카테고리를 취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서? 우리나라에서가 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중국 엄청 많죠, 상품. 미국 엄청난 브랜드 많죠. 일본 환율 저렴하죠. 일본만의 브랜드들도 유명하죠. 유럽 지금 우리나라에서 못 구하는 상품도 구할 수 있죠. 그런 상품들을 해외 구매 대행으로 산다면 내가 당신을 대신해 사오니까 수수료 조금 붙여서 가지고 갈게요. 뭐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일반적인 장점이고 한데 단점이 있어요. 중국에서 구매하고 미국에서 구매하고 일본에서 구매하고 유럽에서 구매합니다. 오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배송기간 깁니다. 환율, 세금, 비행편, 변수가 너무 많아요. 많은 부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조금 까다롭다. 하지만 해외 직구 한두 번 정도 해본 사람, 그리고 재고 부담 없이 빠르게 한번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 너무 추천드립니다. 저희 온꿈사에는요, 구리삼님의 중국 구매대행 순이익을 보장해주는, 순이익이 안 되면 환불해주는 그런 컨설팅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상품 수 많이 업로드하지 않고도 어마어마하게 매출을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하네요. 어쨌든 부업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브랜딩입니다. 자체 브랜드를 제작해서 판매하는 일인데요. 사실 저희는 rebranding이 구십오 퍼센트로 차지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rebranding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내 브랜드를 만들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은 사람들이 내 브랜드를 알게 되고 상품을 추가할수록 조금 더 쉽게 시장에 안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온라인 판매자들의 대부분 꿈은 뭐냐면요, 어린 시절에 그런 브랜드를 보고 나만의 쇼핑몰을 갖고 싶은 로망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이런 거거든요. 구매 대행이 아니고 브랜드 셀링이 아니고 결국 내 브랜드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최종 끝판왕이다, 판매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점은요, 아무래도 인증 비용, 그리고 마케팅 비용, 그리고 상품 상세 페이지도 많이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 알아야 될 내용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종합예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돈은요 어렵게 벌어야지 오래 갑니다. 쉽게 배우면요 금방 쫓아와요. 그래서 어렵게 만들어서 달성한 내 브랜드 재밌어요. 어렵지만 상대적으로 어렵다라는 거지 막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브랜딩은 기존에 내가 위탁이나 구매대행이나 브랜드 셀링을 해서 남의 브랜드를 많이 팔았지만 이제는 내 브랜드를 한번 팔아보고 싶은 사람, 그리고 장기적으로 회사다운 회사를 만들고 싶은 사람, 이런 분들에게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초기 자본 어떻게 될까? 그럼 한번 볼게요. 사입하고 그로스는요 얼마 안 들어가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 중, 하 중에 중하고 하 요 사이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브랜드 셀링은 객단가가 좀 있어요.
왜냐면 운동화 하나만 해도 십만 원이 넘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간 정도의 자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구매대행을 할 경우 정말 저자본으로도 진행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삼십만 원 가지고도 시작을 해갖고 매출 일억, 이억도 냈다고 하시니까요. 저자본으로 진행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브랜딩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돈이 들어가요. 최소 오백만 원 정도는 그래도 있어야지 내가 어느 정도 재고를 가지고 안정적으로 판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또 자본에 대해서만 좀 알아봤는데 또 리스크는 없을까요? 리스크가 분명히 있어요. 일단 앞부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입하고 그로스하고 브랜딩 같은 경우는 재고를 가져가야 되는 부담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브랜드 셀링 같은 경우는 지재권 혹은 브랜드 정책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고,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지재권 이슈도 있지만 배송이 너무 느리다라는 그런 리스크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씨에스가 너무 힘드신 분들 대부분 구매대행보다는 브랜드 셀링이나 브랜딩으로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 사업 우리 처음 하잖아요. 많은 돈을 투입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시작해봤으면 좋겠는데 그 시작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 소액으로 테스트합니다. 소액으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게 아까 제가 구매대행 소액으로 해볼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사입이나 그로스, 브랜딩 셀링도 소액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브랜딩도 소액으로 할 수 있어요. 오백만 원 언더면 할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소액으로 테스트 해보고 잘 팔리는지, 그리고 내가 이 비즈니스들이 나하고 맞는지 확인을 거쳐서 나하고 맞는 비즈니스를 선택을 한 후에, 혹은 내가 소액으로 테스트해봤던 여러 가지 그로스 상품들을 브랜딩을 해볼 만한 것들을 몇 개 뽑아갖고 제대로 브랜딩해서 런칭을 해봐서 내 자본을 조금 늘려갖고 한번 해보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테스트, 검증, 확장 이 세 가지의 단계에 맞춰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보자들이 많이 겪는 실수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유튜브에서 이야기하듯이 너무 쉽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비현실적인 기대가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뭐 한 달 안에 이 정도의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뭐 일 년 안에 뭐 건물 돌리고, 다 그럴 수가 없어요. 이런 환상이 좀 있는데 그런 건 절대 없앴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다들 좋은 직장에 다닐 수도 있고 항상 일도 잘한다는 얘기도 듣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런 사업을 하게 되면은 완벽주의에 갇혀갖고 모든 게 완벽하지 않으면 시장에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세상에 완벽한 상품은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완벽한 상품도 부족하게 되고요. 부족했던 상품도 내가 계속 피드백을 가면서 완벽한 상품으로 만들어 갈 수 있어요. 단 시장에 먼저 나와야 돼요. 시장에 나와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처음부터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모든 걸 다 놓치고 돈 안 되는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시작하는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될 수도 있고 운도 때로는 필요해요. 그런데 조금 해보고 안 되면 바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초보자들이 겪는 실수 요 세 가지만 조금 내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공하는 마인드 세팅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테스트 많이 해보라 그랬죠? 첫 번째, 실험 정신을 가져라.
두 번째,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라. 일단은 어느 정도 minimum viable product 나오면 바로 시장에 나가봐라. 빠른 실행이 중요하고, 그게 또 아니다 싶으면 또 고쳐갖고 또 한번 해보고, 그게 중요하다. 실패는 디폴트예요. 실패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성공한 것보다 <laughs> 실패한 게 훨씬 많아요. 실패 속에서 배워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이 실패를 멈추면 그냥 실패예요. 근데 실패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 가서 성공을 하게 되잖아요. 이 실패는요, 여러분, 무용담이 됩니다. 내가 옛날에 그랬었지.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한 다음에 반드시 배우는 게 있고 그걸 수정해서 다음에 또 나가야 돼요. 아셨죠? 실패는 학습 과정이며 빨리 경험할수록 유리해요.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올 초에 세웠던 계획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요, 이제 구체적인 계획은 세우지 않습니다. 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게 되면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구체적인 계획에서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이 나타나게 되면은 그 계획에 맞추려고 억지로 껴맞추게 돼요. 왜냐면 나는 지금 계획일 뿐이고 이 계획대로 돌아갈 수가 없는데 그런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는 올해 도전을 열 번 하겠습니다. 도전을 스무 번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워요. 그러면 오히려 도전을 하는 과정에서 얻는 게 많고 한 열아홉 번째, 스무 번째 도전은 성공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네 가지 비즈니스를 알려드린 거고, 절차별로 알려드린 거고, 실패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 여러 번 시도하라고 얘기하라는 거고, 완벽해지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부업이라고 해서 대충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부업도 제대로 해야 돈을 벌 수 있고 수익화할 수 있고 지속성 있고 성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런 거예요. 어렵지만 어렵게 접근하지 말고 실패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봐라, 이런 뜻이고, 여러분들 도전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시죠? 자, 오늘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여기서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